자, 영리호 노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네, 제 목소리 설명 잘, 어, 지식에 잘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출발할게요. 잠시만요. 그리고 다 일단 피시고 지금 미리 채비 미리 다 해놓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제가 천천히 나갈 테니까 채비하시고 일단 보세요. 어, 어휴! 이거 잠깐만 자꾸 저 사진 좀 하나, 사진 좀 하나 찍어. 우와, 일로 와. 자, 사진 찍을 때 딱 드는 거야. 어? 오케이. 이렇게 옆으로. 잘해서 이렇게. 자, 자, 하나, 둘. 다시 한 번. 이렇게 한 번 더. 하나, 둘. 네, 한번 빨리 찍.
생선구이! 생선구이! 야, 좋겠다. 봐봐, 봐봐, 봐봐. 우와, 엄청 크네. 진짜 크네. 야, 우와.
사진 찍어줄게요. 아, 축하드립니다. 놀래미. 작아도 어떻게 이렇게 크게 자꾸 사진 찍어서. 하나, 둘. 오우!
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뭐야, 뭐야, 야, 와, 두 마리야.
자, 올리세요. 올려요. 올려요, 이거.
야, 야, 잡은 거야. 와, 두 마리야.
와. 여기 있네. 올리세요, 올리세요. 어차피 올려야 돼. 우럭이에요, 다. 다 매운탕거리. 구이용만 다. 다. 횟감 나왔어요, 횟감. 축하드립니다. 와, 여기에서도 잡았어. 우럭이요. 다 우럭이에요. 우럭 놀래미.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도 일요일입니다. 좀 꼴랑꼴랑 하는데 오늘도 손님 모시고 나왔어요. 좀 어초나 침선을 타고 싶은데 날씨가 이래서 먼바다는 나갈 수가 없고 연안 근해 아주 가까운 섬 쪽으로 우선 먼저 첫 번째 포인트로 진입해서 놀래미랑 우럭 공략을 할 겁니다. 어, 우럭 잡으셨네? 아유, 갱신이 한 마리 잡았네. 아유.
아, 그게 맞고. 시원 나게 했다면
<laughs> 잡으셨어요? 어이, 축하드립니다. 아유. 아, 드디어. 야, 너는 여기 일단 좀 해봐. 와, 그나마 잡은 것 중에 좀 크네. 음. 나이스. 한번 보여주시죠.
이런 걸 찍어. 아.
어허, 나이스. 어.
야, 처음 잡았다.
아니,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사진 좀 찍으래요. 오, 멋있게 한번. 당연하면 사진을 한번 남겨놔야지, 다.
대구 잡은 것도 있어.
아.
여름에, 작년에.
야, 신진, 신장에 나갔어. 우후, 축하드립니다. 한번 보여주시고. 어. <laughs> 주둥이 딱 잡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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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자꾸 여기, 여기. 음. 딱, 딱.
아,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임마. 빨리 안 잡고 형님 갔는데. 자식아, 임마.
일부러 미안해 앉아.
일부러 안 잡아주는 거지? 어, 체면 살려주시라고. 그럼. 있어? 고기 있어? 어, 고기 있네. 찌개거리. 어, good. Very good. 낚시 잘해요. 제 친구입니다. 어, 고기다가. 어, 문어 한 마리. 어, thank you. 어, 연달아 히트. 오, 오, 오. 자,
네.
뭐 이렇게 잘 잡. 어, 너무. 어. 에이, 비가 엄청나게 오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야, 비가 이렇게 오니. 어, 가자.
오, 예.
타시죠, 사무장님.
아, 예.
타세요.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시고요. 주세요, 다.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시고. 어, 찬수야, 우선 너 내 차에서 너 낚싯대 갖고 와야 돼. 가방이랑. 어. 내가 날릴 테니까 낚싯대랑 가방 좀 불, 부탁했어. 오, 오. 아하이. 찬수야, 니 거냐, 이거?
아니 아니요.
어, 씨. 아, 잠시만요. 이거 안 뜨냐, 이거? 아씨. 아니야, 이거 깊이가 좀 있어서 천천히 해야 돼. 여기 바로 있을 거야, 아마. 저기 애기 달아서 훑자. 안 돼, 안 돼. 우선 해봐봐. 이걸 아주 천천히. 아까 여기로 딱 빠졌어. 그냥 바로 이쪽으로. 에헤이씨. 안 돼, 길이 짧아. 야, 낚싯바늘로 다 달아, 빨리. 찬수 너도. 빨리 해봐, 애기로. 달아서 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긁어. 계속. 한번.
형님.
썸네일 나왔다. 여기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한 번만 더. 네. 비가 와서 하나 쭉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멋있다. 하나, 둘, 셋. 오, 쌍거리. 네. 하나, 둘. 가뭄에 콩나듯이. 오우, 오우, 야. 야, 야. 아니, 쭉, 이제 쭉 내밀어, 쭉. 이렇게. 어. 야, 자, 하나, 둘. 야, 이, 놀래. 아니, <laughs> 여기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아, 좋습니다. 네, 올리하니까 엄청 많이 남았다. 하나, 둘. 애기라도 지금 어딥니까? 자, 좀 이따 저 살려주고 나
고등학교로 가야 될 것 같아.
큰 데로 가고 싶은데 그때는 어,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어? 살려주세요, 그런 건. 네. 자, 크게 찍어볼게요. 하나, 둘. 아까랑 날씨가 틀려졌어. 확실히 멋있어요.
오, 예!
오! 야!
어, 그래요, 이거 일 등이야, 일 등. 올려보세요. 예, 예. 그렇게 해갖고 어렵죠? 예. 오. 그냥 올려요. 그냥 뭐 줄을 그 꼬이고 그런 거 못 사고 있어요. 어디 보실까요? 자,
이거는 이거는
어, 울어.
좋아요.
이제 먹을 만한 걸로 하죠, 사장님.
좋아요. 먹을 만한 거.
아, 축하드립니다. 어, 씨알 괜찮네요, 그죠? 아유, 어. 자, 사장님, 한번 더. 이야, 축하합니다. 사장님, 오늘 하여튼 즐거웠고요. 오늘 비가 와서 많이 못해서 죄송해요. 아유, 많이 못 잡았어도 좀 이해해 주시고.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아니, 아니요. 그래도 열심히 해주세요. 하여튼 회는 충분히 뜨실 거예요, 그래도. 예. 매운탕 거리 좀 해달라고 해주세요. 네. 어.